비책이 있기는 합니다. 허나 어느 누구도 그 비책을 눈치채서는 아니 되며 장사를 하되 꼭 밤에 치르도록 해야 하오.
라고 말하며 황금 대신에 황금처럼 보이는 보릿대를 이용하라고 했다. 이안사는 얼굴 가득 웃음을 띄었다.
보리대는 황금과 같이 그 빛깔이 누렇고 윤기마저 있어 밤에 보면 황금처럼 반짝거려 그것으로 관을 에워싸서 장사를 지내게 되면 아마 천지신명께서도 감응할 것이니 다음 달 무술일 축시에 은밀히 장사를 지내도록 하시오.
라는 비답을 주었다. 걸승의 이와 같은 비답에 이안사는 너무 고마웠으나 한편으로는 의구심이 사라지지 않았다.
왜 하필이면 다음 달 무술일에 장사를 치러야만 돼요?
하며 연유를 물었다. 그러자 걸승은 이안사에게 이렇게 말했다.
우리 인간에게도 가끔 쉬는 날이 있는 것처럼 하늘에도 신관들이 쉬는 날이 있소이다. 그 날이 바로 다음 날 무술일로 소위 천지개공일이므로 하늘과 땅을 관장하는 신관들이 쉬는 날입니다. 그리하여 설령 인간들이 잘못을 범했다 하더라도 벌을 주지 않고 벌 준다 해도 감소될 수 있는 무술과 축시라는 일지는 음양오행상 흙이라서 그 빛깔이 누런 황색으로 치성을 다했으므로 황금이나 진배 없이 천기나 지기 모두가 감응할 것이외다.
라고 소상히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지주님과 내가 인연이 있다는 것은 이미 하늘의 뜻이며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천연이외다. 일국을 개국할 개국공께서도 후세 나와 같은 걸승을 만나게 될 것이나 세월이 흐름에 따라 그 인연이 점차 쇠약해져 우여곡절도 있을 것이외다.
라는 예언까지 했다. 그 뒤로 걸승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다. 이안사는 걸승이 시키는 대로 하나에서 열까지 모두를 정성스레 받들어 아무도 모르게 장사를 지냈다. 이후부터 가세가 흥왕해지고 아들인 이자춘을 거쳐 이성계 때에 이르러 전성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다. 이성계는 고려의 명장으로서 이화도 회군을 계기로 조선을 개국하기에 이르렀다. 그리고 더 신기한 것은 그 걸승의 예언대로 장사를 지낸 때로부터 꼭 삼 대째에 해당하는 이성계가 임금이 되었다는 점이다. 임금이 되기까지는 무학대사와 같은 고승과의 만남, 전장에 나갔던 군사들을 회유하여 청천벽력과 같은 말발굽 소리로 무능한 고려 왕실을 무너뜨렸던 것 등은 신기하게도 전부 그 걸승의 예언대로 되었다.